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라이가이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여러분들은 꼬깔콘 좋아하시나요? 여기 보이는 꼬깔콘. 오이씨. 저도 이 과자를 꽤 좋아하는 편인데 여러분들 이 꼬깔콘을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아십니까? 바로
우리 아빠 손가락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마치 탕수육 소스를 담가 먹는 방법이, 손가락에 꽂아서 먹는 방법인데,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 고기도 여러 번 두드리면 더 맛있어지지 않습니까? 그럼 과연 꼬깔콘을 손가락에 끼고 배그를 하면 꼬깔콘이 더 맛있어지고 배그 실력도 올라갈지 꼬깔콘 배그 컨텐츠 시작하도록 하죠. 갑시다! 10개를 꽂아줄게요. 자, 여러분들 5개 됐고요. 자, 여러분 됐습니다. 그럼 다시 보이시죠? 이렇게 10개 다 꽂았어요. 이렇게 다 꽂았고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손가락이 길어졌거든요? 여러분들 나중에 누구랑 싸울 거 아닙니까? 싸우러 갈 때 손가락에 꼬깔콘 이렇게 끼고 가세요. 이제 누가 딱 주먹을 날린다. 그럼 바로 이걸로 그냥 관통해버리면 되거든요. 거의 이누야샤 손톱 됐어요 지금. 지금 제가 보니까요 이렇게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지금. 그러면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룰을 말씀드리면 1kill 할 때마다 하나씩 먹을 거예요. 그래서 10kill 해가지고 이거 10개 다 먹으면 오늘 컨텐츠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야, 너무 불편하다 이거. 총 쏘면은 과자 부서지는 거 아니야? 나 이거 지금 이거 다른 거 못 만져. 다른 거 만지다가 또 꼬깔콘 풀리면 게임 큰일 나. 아, 진짜 내리려면 이렇게 굴러야 됩니다. 보이세요? 봅시다. 야, 이거 근데 이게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야, 꼬깔콘 던졌냐? 뭐 갈매기 떼야 뭐야 이거. 아, 이거 못 달려요 여러분들. 못 뜁니다. 이거 뛰면 안 돼요 저 지금. 아, 이거 한 번에 치료. 아, 손가락 풀렸어. 잠깐만. 아, 손가락 풀렸어. 왜 총이 없냐 근데? 야, 총. 씨발 권총. 자, 지금 그거 싸. 아니 이게 지금 그 뭐야, 타자 100 나오는 얘가 그 타자 보면서 지금 게임하는 느낌인데? 독수리 타자법이다. 독수리 타자법. 하나씩 보면서 하는 거. 자, 앞쪽에 이거 뭐죠? M16인가요? M4 nice. 자, 잠깐만, 사람 있거든요. 아, 씨발. 이거 손에 지금 기름기 쫙, 손에 점점 지금 기름기가, <laughs> 과자의 기름기가 손가락을 침범하고 있어요 지금. 자, 라이언. 아우, 야야, 과자에서 뚜룩 소리 났어. 이거 지금 누르는 것도 하나하나 조심해야 돼요. 부서지면 다시 껴야 되거든요. 이거 끼는데 지금 1분 걸려가지고 과자다 보니까. 야, 저 손에 뚜둑 소리 나요 지금. 쉣. 아, 왜 같이 내리냐 불안하게. 아, 나 지금 총 못 쏘는데. 아, 이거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 튀어야 돼요. 지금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절대 못 이깁니다. 아, 섬광탄. 섬광탄이냐? 잠깐, 잠깐만. 섬광탄, 섬광탄, 제발, 제발, 제발. 이거 먹어라. 먹고 장전.
아! 아씨! 아, 전략 좋았는데 이거! 총알 어떻게 했어? 나 빨리 내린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늦게 내렸지? 아, 씨발, 좆됐다. 아, 진짜 좆됐다. 진짜 좆됐다. 진짜 좆됐다. 아, 진짜 좆됐다. 진짜 좆됐다. 진짜 좆됐다. 진짜 좆됐다. 진짜 좆됐다. 안녕? 아, 친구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와! 나이스! 나이스! 뭐 잡았으면! 잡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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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수류탄 썼냐? 지금 뭘 먹어야 이득일까? 내가 보기엔 이거 키보드 쪽을 먹어야 될 것 같거든? 그러니까 이거 먹겠습니다. 이거 보이십니까, 여기? 이거 이 손가락. 이거 이 손가락 먹을게, 이 손가락. 아! 손가락에 해방감이 느껴져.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 먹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9kill만 하면 이거 다 뗄 수 있어요. 지금 손가락에 기름기, 이거 이제 이거 뭐야. 아, 씨. 아, 야, 잠깐만. 야, 이거, 야, 잠깐만. 야, 손가락 크기가 안 되는데? 야, 잠깐만. 또, 중지 먹을걸. 고독하게 가자. 야, 뭐 안 쓰는 손가락 먹었어, 나 지금. 안 쓰는 손가락 먹었네. 드디어 샷건 나왔다. 샷건이 좋아. 원컵 나니까. 들어. 좆대. 야, 봇. 저거 내꺼, 저거 내꺼, 저거 내꺼, 저거 내꺼, 저거 내꺼! 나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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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한 명, 한 명, 한 명? 아, 봇 아니네. 아, 봇 아닌데요? 아닌가? 모르겠어. 아무튼, 나이스. 일단은, 한 명 잡았고요. 나 잠깐 엄지손가락이 과자가 풀렸거든요? 저 이것만 좀 해결 좀요. 엄지손가락 과자 대체할 것 좀 찾자. 아, 과자 또 풀렸어, 잠깐만. 아니, 엄지가 문제네, 엄지가 진짜, 씨, 엄지공주. 누가 봐도 보시죠? 봇, 봇, 봇. 자, 자, 자. 하! 잠깐만, 잠깐만. 자, 야, 뭐야, 미안해, 잠깐만. 한번 봐줘, 한번 봐줘. 한번 봐줘, 한 번만. 한번 봐줘, 한번 봐줘. 나 새끼손가락 먹고 줄게, 잠깐만. 나 이거 풀렸거든? 그래서 좀만 기다려줘. 타임, 타임, 타임. 야, 미안해, 보사. 한번 봐줘. 자, 자, 어딨어? 근데 미안해. 오, 아, 저기 있구나. 아, 저기 있구나. 저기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손가락. 아, 손가락. 자, 야, 뒤로, 뒤로, 뒤로. 야, 뭐. 아, 씨. 진짜. 이거 먹을게요, 이거. 이 가운데 손가락 보이시, 이 가운데 손가락 빡규. 빡규 먹을게요, 빡규. 와! 손가락에 해방된 느낌이야. 아! 야, 그래도 중지하고 이거 풀려가지고, 니가 자연스럽게 W, A, A 이거, 키보드 누르는 거 슬슬 편해졌어. 아, 감사합니다. 아주 불편하긴 한데.
자, 가봅시다.
가볼까? 고기를 먹으러 가는가?
아, 잠깐만.
빨리 잡을게요.
아, 새끼손가락 자꾸 풀려. 자, 봅시다.
가운데?
자. 연막탄 성공했다. 아니. 어? 나와. 봇 같은데? 저기 있다. 아, 제발. 아! 나이스! 컷, 컷, 컷! 한 명 컷. 오오오. 빵빵 터져. 자, 구상 먹으면 돼. 새끼손가락 또 풀렸거든요? 싸발? 아, 나 반대쪽 새끼손가락 풀렸거든요? 빨리 고쳐, 고쳐. 새끼손가락 고침이. 보이시죠? 아, 새끼손가락 풀렸거든요? 네, 새끼손가락 먹겠습니다, 이거. 자, 그리고 여러분 이제, 그리고 물을 먹을 수 있어요. <laughs> 보이세요? 물을 먹을 수 있어요. 아! 여러분, 저 큰일 났어요. 저 진짜 큰일 났어요. 과자가 얼마 안 남았어요. 과자가 지금 이 정도 남았거든요? 보이세요? 이 이상 손가락 부러지면 저 손가락 교체할 과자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끼를 따야 돼, 빨리.
얘가, 얘 아닌데? 잠깐만. 총이 저게 아닌데? 스커스였는데?
야, 됐다!
총 저거 아닌데?
2kill! <laughs> 자, 여러분들, 이거 검지 홍수한 거 막가시면, 아, 눈 걸렸어.
이 새끼 아니야. 이 새끼인가? 아니, 이 새끼 아니야.
이거 마인크래프트가 아니에요.
나 아플 수 좋아야지. 아플 수 좋네.
오, 야, 오. 오, 쉣! 킬! 봤냐? 오케이, 나이스! 2명! 야, 샷건 킬 해줬네. 자. 아씨, 미친. 뭐야, 이거.
K, CK.
아! 아씨.
9R, 왜?
4킬만 하면 이제 끝난다. 야야야야야, 와, 제발. 야, 꼬깔콘아. 아, 잠깐만. 진짜, 진짜. 아니야, 아니야, 에바야. 어이, 어이, 어이.
배틀그라운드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보시냐? 야, 검지 먹었습니다. 뭐야. <laughs> 안녕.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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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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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컷. 한 명.
야,
야, 두 개 남았다, 두 개.
야, 나를 붙잡아.
와!
나인이 키가
나이스! <laughs> 자, 여러분들, 1킬만 끝나거든요? 여러분들, 그냥 이거, 두 개로 퉁쳐.
안 돼가지고 빨아.
야, 너. 야, 너가 내 마지막이 제라, 친구야. 어딨어? 자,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꼬깔콘보단 새우. 자, 그럼.
잠깐! 혹시 이 말하는 원숭이 영상 완전 재밌잖아! 라고 생각한 당신, 지금 당장 뒤로 가기를 누르고 구독! 그리고 알림이? 게다가 페이스북 페이지에 기기깅을 검색하고 좋아요를 누르면 다른 원숭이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꼭 가세요.
뭐야, 씨발. 야, 씨발, 씨발. 야, 뭐야, 이거.